어? 어딨어? 신의 11장 인의. 이거 마지막 막장이다. 막장. 아니, 그니까 마지막 장이라고요.
残 念だったな。
11장이 마지막 장 아니야?
シンジとレイナは。
ここ以外に頼れるところがなかったんだ。
이곳만은 기댈 곳이 없었어.
分 かってる。できる限り手厚く葬ろ
15만엔 굳었다. 갸꿀.
ああ、 すまん。
섬란 도구라님 1,000원 감사합니다. 뭐야, 13장이 막장이에요? 11장이 막장이라며.
う。明美？
そうだ、シンジは確かにそう言っていた。
しかし、そんな名前の女いくらでもいるぞ。
깨버리지 뭐.
それだけじゃな。
いや、そうでもねえ。
え？
소대네.
錦山組の田中の頭は実は風俗好きでな。知って たか、桐生。
윤락업소에 자주 들락날락했대요.
まあな。
ここ何年か奴が通ってる店がある。
녀석이 다닌 가게가 있대.
桃源郷ってソープだ。
도원향.
そこのナンバーワンが確か明美。
어?
なるほどな。
띵기라는 건가?
ただしだ、そこは普通の店じゃない。
에바의 타라. 신지.
ビル一軒丸々ソープ になってるが、看板もねえし、パッと見じゃそれとわからねえ。
아카리 겐도님 1,000원 감사합니다.
しかも、一回遊ぶのに100万はかかる。
100 万。
100만. 너와 나의 사이가님 3개월 정말 감사합니다.
現役 のタレントやらモデルやらが働いているんだ。
고마워요.
選ばれた人間の遊び場さ。
おじさん、ソープって何？
스토리 중이라서 리액션 격하게 못하는 거 이해 부탁드립니다.
ん？うん。その、まあ、風呂屋だ。いや、サウナか。
俺に振るな。
목욕탕, 사우나.
銭湯ってこと？
개그신이잖아.
いや、それとも少し違って、その、
그냥 말해. 물을 파는 곳이라고.
おじさんは行ったことあるの？
ん？
아저씨는 가봤어요?
あ、ああ、まあ、いや、うん。
어머 귀여워라. <laughs> 키를 제법 귀엽잖아.
<laughs> 嘘。私どんなとこか知ってるよ。何日も歩いてたんだから。
영악스러운 놈. 다 알면서 물어본 거야?
こりゃ一本取られたな。
꼬마애 하나한테 어른 3명이 발려버렸네요. 도원향으로.
桃源郷に入るには桃源郷の会員証が必要なんだ。
도원향 회원증이 필요하지. 설마 너 많이 다녀서 있는 거니?
そうだ、新明という女が桃源郷で昔働いてい た。
신메이라는 여자.
今はピンク通りの社員とかいうキャバクラで働いてるはずだ。
어? 샤인?
新明に会えば早く手に入るかもな。
거기 보롬이 나오는 데잖아.
最近の不良はいろんな格好。
멍멍아. 멍멍아. 어! 먼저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먼저 주무세요. 내일 출근 잘하세요.
샤인으로 가라고 그랬죠, 여러분? 저기군요. 만나는 건 좋은데 고로미로 만나고 싶어요. 마지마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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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렇게 볼 수 있을까요? 고로미로 만날 수 있을까요? 키류짱. 거든 다 온 거야. 아, 좀 누나 바빠요. 얘들아. 왜 자꾸 누나로 하여금 자전거를 들게 하니? 어? 자전거 꼭 들어야겠어요? 들어야겠냐고요. 이거 받으세요. TP가 뭐죠? 어머, 경험치가 상당히 많잖아. 능력 강화. 배틀 액션. Float reguard. 적의 공격을 받았거나 가드가 무너졌을 때 적의 추가 공격에 대비하기 위한 기술. 특정 자세에서 적의 공격을 받았을 때 L1을 누르래요. 이거는 그게 안 되잖아? 냉정한 상태라면 너클 머스크 타입의 무기 내구도가 줄지 않는다. 무기가 있어야지 사든지 말든지 하지. 스웨이! 연속 스웨이가 가능해진다. 스타일, 뭐 왜 안 돼? 그냥 다 해. 오. 이거랑 이거랑 무슨 차이가 있지? 스타일 액션이 뭐야? 히트 액션 추가를 해야겠어. 데미지가 너무 약해. 계속 같은 히트 액션만 쓰니까. 권투왕의 극! 궁지에 몰렸을 때. 아, 뭐야. 체력 게이지가 빨강색이래요. 빨강색일 때 쓰는 거래요. 쓰레기잖아. 레드 히트 상태일 때 스웨이의 회피 성능이 향상.
능력 확인? 레드 히트 상태일 때 발동 가능. 극이다, 극! 히트 게이지를 전부 소비하지만 일정 시간 공격 속도가 상승한다. 비터 치는 거랑 비슷한가? 히트 게이지 추가. 히트 게이지를 추가. 좀 더 모아야지. 다 써야죠. 디디디디. 고로미 고로미. 도지마 용은 그거 수련이랑
神明はいるか。
ええ、奥にいますよ。
퀘스트랑 마지막 만나서만 올릴 수 있어요.
ちょっと会わせてもらうぞ。
그냥 못 올립니다. 고로미 고로미. 얘가 그 애다.
こんばんは。私、新明って言います。
신메이 と申します。
指名してくれてありがとう。
あ あ、
중국 여잔가 봐.
俺は桐生だ。
お飲み物は何になさいます？
神明、いきなりですまないが、
はい。何でしょう？
桃源郷の会員証持ってないか。
あなた、なんでそれを？
ちょっと会わなきゃならない奴がいるんだ。だがもう時間がない。
얘 넘버원 아니에요. 얘 넘버원 아닙니다.
そうですか。
넘버원인 애는 다른 애예요.
でも、私からのお願い、受けてくれたらお渡しします。
그놈의 부탁.
なんだ、
私、本当は密入国者なんです。
역시 중국인이죠?
それで、この前、警察 に捕まりそうになって。
저 오늘 극원 끝낼 거예요.
このままじゃ、絶対に見つかっちゃう。
어머.
私だけ中国に戻ったら、弟が一人ぼっちになるんです。
봐봐. 역시 중국 사람이었어. 이럴 줄 알았어.
弟？こっちにいるのか。
발음도 약간 중국인 같아.
は い。父が日本で作った愛人の子です。訳あって、今は私と一緒に暮らしているんです。
そうなのか。
じゃあ、一人でその弟を。
桐生さん、 人弁士って知ってます？
인변사를 알고 계세요? 인변사가 뭐야?
人弁士。
この町にいる偽造屋です。
일단 스토리 다 깨고 극2를 제대로 한 다음 제로와 극1의 이런 세부적인 스토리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絵画の贋作から偽札、偽造パスポートまで何でも偽造できる人。偽の人弁からそう言われているようです。
そこら辺にいるコピー野郎とは違うのか。
위조쟁이들과는 달라?
はい。
はい!
その人がすごいのは、裏の戸籍まで完全に作り上げてくれるって噂です。
호적까지 완전히 꾸며주기 때문이다.
大したもんだな。
私、ここから外に出ると警察に見つかっちゃう。桐生さん、お願い。人弁士に会って、私のパスポートを作ってもらいたいんです。私の代わりに人弁士にお願いしに行ってくれないでしょうか。
인변사한테 부탁을 하러 가야 되는군요.
いいだろう。俺もそいつに興味があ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私嬉しい。
캬바쿠라요?
で、そいつはどこにいるんだ。
七福通りのジュエルってお店行ってください。
주월. 어! 어!
そこの彩香ちゃんが窓口しているみたいです。
주월도 캬바클럽이잖아.
わかった。
주월도 캬바클럽이잖아요, 여러분. 얼른 극 주월로 가보자. 어! 마지막이다. 미안하지만 지금 마지막씨랑 붙어줄 여력이 안 나요. 키류짱. 아니 제발요 님들아, 저 지금 바빠요.
邪魔だ。
발차기. 아까 배운 게 뭐였지? 능력 강화, 히트 액션. 여기서 뭐 배웠던 것 같은데. 이거 아까 내가 썼고, 이거는 레드 히트, 히트가 빨강색일 때 써야 되고. 어. 삐우! 버프! 버프, 지금 버프, 버프, 버프. 모두 켰어요. 모두, 모두. 모두, 모두. 모두, 모두.
申し訳ございません. V트리거. V트리거 켰어. 주열 있다. 주열, 주열, 주열. 공속이 빨라진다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彩香はいるか？
내려가고 싶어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자.
お客様、彩香さんですね。彩香さん、ご指名入りました。
아야카상.
こんばんは、あやかです。
아야카데스.
ご指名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今日はどっかで飲んできたの？
いや、今日はちょっと聞きたいことがあって来たんだが、人弁師ってやつ知らないか？
え？何それ？
社員でキャバやってる新明の代わりに来た んだが。
처음에 일단 모르는 척 해주죠. 여자가. 착하네.
今初めて聞いたわよ。
어? 뭐야?
あ、それ新しいお笑い芸人？
모르는 척 잡아떼는 건가?
お前、本当に知らねえのか？
<laughs> あ、わかった。新しい詐欺師でしょ。違う？もうそんなことより楽しく飲みましょうよ。焼酎でいいかしら。
邪魔したな。
ちょっと、もう帰っちゃうの？
뭐지?
お兄さん、これからが楽しみなのに。
뭐야? 신메이.
お客さん、もうお帰り？
마담.
ああ、勘定を頼む。
마담이 더 이쁜데?
彩香が何か失礼でも？
いや、そういうわけじゃない。
ごめんなさいね。あ、お代は結構ですよ。だって何も飲んでないじゃない。
すまんな。
またいらしてくださいね。
이상한데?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
ここか。
어?
ああ、あのオカマ野郎、ただじゃおかねえぞ。
문어다.
よし、 行くか。
설마 서브 퀘스트로 빠지는 건 아니겠지? 방금 녀석들 대체 뭐지? 가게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럼 다시 들어가 버리기.
<laughs>
いい加減白状したらどうだ。
칼 들었어.
あの日お前が公園でパスポート渡してるとこ目撃されてんだよ。
칼.
その時はたまたま彼氏と待ち合わせしてただけって言ってるでしょ。
ガタガタ抜かすんじゃねえ。
正直に言え。人弁師って野郎はどこにいる？
오, 마담. 태그 토너먼트.
彩香ちゃん、早く。
はい。
태그 공격 지린다. 태그, 태그, 태그. 사와의 잔당들을 쫓아라.
第三公園がいつもの取引場所だ。
제3공원이 거래 장소다.
おそらくそこにあいつら
제3공원. 아, 길치라서 나가야 되는데. 눈 온다. 어머, 눈이 내리잖아. 제3공원이 어디지? 뭐야? 제3공원이 어디야 대체? 뭐야? 분홍색 표시가 돼 있잖아? <laughs> 네, 오늘 엔딩 봐버리려고요. 방금 잠깐 뭐가 있었는데? 이상하다. 방금 뭐가 떴는데 여기 갈 때. 이상하다. 내가 잘못 봤나? 이상하다. 뭐 있었는데. 눈이 벌써 쌓였다고요? 눈이 오는 날에 데이트를 해보는 것이 나의 소박한 꿈 중에 하나였는데
やんのか。
29살까지 아직도 이루고 있지 못하네요. 업했죠? 뭐 다 빠뜨리든지 말든지. 벌써 끝났나 설마? 뭐야, 버프 벌써 끝났어!
키류 약골아냐? 아까 여자애들은 병나발 한방에 골로 보내던데.
에이, 뭐야. 사용도 하기도 전에 다 풀려버리잖아, 항상. 그래요. 저는 커플 반지도 못 해봤습니다. 윈도우 업데이트 나래. 세상에. 얘들아!
観念するんだな。最近どうも偽造パスポートの買い手が減ったと思ったら、てめえらがパスポート横流ししてるらしいな。こっちは商売上がったりで困ってるんだよ。
この落とし前どうしてくれる。
殺すだけじゃもったいねえ。
분명히 나보다 가게에서 늦게 나온 것 같은데 벌써 왔어?
切り 刻んでナマスにしてやる。
もしかするとお前らジャカの残党か。
あ、何者だ。
俺もこいつに用があってな。悪いがお前らに用はねえ。
邪魔するとお前も細切れにするよ。
ちょっと待て。こいつどこかで見たと思ったら桐生じゃねえのか。
何？桐生だと？
유명하네, 키류가.
お前ら細々とパスポート作りの内職か。
黙れ！お前のおかげで俺たちどんだけ苦しんだか。ぶっ殺すぞ！
이놈 때문에 골치가 많대요. 여기저기 민폐를 많이 끼치고 다녔나 보네. 사화 조직원. 이름이 양. 윤엔 양인가요? 오, 뭐야? 콤보 쓴다. 콤보, 콤보. 어쩔 수 없지. 어? 긴 각목? 아까 너희 친구들이 막 이런 거 쓰던데. 띵! 계속 써야지. 용이 내가 된다! 용이 내가 된다! 저우? 광저우! 이름이 저우죠? <laughs> 자빠지는 게 제법 자세가 섹시하고.
그야! 광저우의 극?
助かったわ。
타스카타와 알았다.
あなた、人弁師に頼み事があってきたんでしょ？
그니까 진작 알려줬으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 아니야.
あ あ。
本当は騙すつもりはなかったんだけど、ちょっと試させてもらったわ。
얘는 왜 이렇게 말이 빨라?
神 明に偽造パスポートを 作ってくれ。
막 이러는 것 같아요. 신메에게 위조 여권을 만들어줘. 그녀가 이곳에서 더 일할 수 있도록.
あいつがしばらくこの町で働けるように。
わかったわ。
알았어요. 언니, 부탁해도 되지?
ママ、お願いしていいよね。
って、まさか。
어!
<laughs> その通りよ。
어머, 얘가 걔인가봐.
さっきのお店で待ってます。
얘가 걔다, 얘가. 얘가 걔. 조작해주는 얘. 세상에. 가게에서 기다릴게요 하고 그냥 가게로 넘어가면 더 좋았을 텐데 이걸 또 굳이 내가 이렇게 가야 돼? 정말 탈 것이 없어서 아쉽다, 이 게임. 탈 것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저 언니가 주장러였네. 여기다. 좋아. 그러니까 자전거라도 타면 좋을 텐데.
はい、こ れがお望みの品よ。
자, 이게 원하던 물건이에요.
これを神明に届けてあげて。
위조 여권을 입수했다.
桐生さん、あなたのことは知ってます。風間さん、撃たれたみたいですね。
아니 뭐 조직에 대한 일도 다 알아?
何？
そのことと関係あるかは分かりませんが、実は5年前に風間さんから依頼があったんです。
どういうことだ？
ある一人の人間を捏造してくれって。出生記録に住民登録、卒業証書、免許、医療記録、パスポート。公共機関にも捏造した記録を仕込んでね。記録の中でのみ実在する人物を作り上げたんです。
それは。
私が話せるのはここまでです。それじゃ、私たちはこれで。
유미나 미즈키를 저렇게 해버린 거 아니야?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여왕님의 발차기.